본격 어린이 퀴즈쇼 퀴즈장사 만만세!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엠씨 김태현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프로그램이 벌써 아홉 번째 시간을 맞이했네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노래를 잘하는 친구들을 모아 모아봤습니다. 오늘 정말 재밌겠는데요. 퀴즈 대결뿐 아니라 노래 대결까지 펼쳐질 예정인 퀴즈장사 만만세! 자, 오늘 역시도 삼 라운드의 대결을 통해서 퀴즈 장사에 등극한 친구들은 장학금 오십만 원과 푸짐한 상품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팀 나와주세요. 꽃보다 아름다운 노래를 좋아하는 꽃보다 예쁜 소녀들이 왔다. 꽃보다 소녀.
Stand by kids, 우리 바라봐줘. 아직 퀴즈에 서툴지만 Stand by kids, 우리 지켜봐줘. 꼭 일 등하고 말 거야. 꽃보다 소녀 화이팅!
자전거 페달을 돌리면 전등이 켜지고 문제를 풀 수 있다. 돌리고 불 켜고. 제한 시간은 육십 초.
꽃보다 소녀팀 준비하시고 시작.
꽃에서 냄새나는 거.
향기.
소리가 안 들릴 때 대고 말하는 거.
마이크.
그렇죠.
어. 꽃보다 남자에서 나오는 금.
잔디.
물고기를 잡을 때 하는 거.
낚시.
그렇죠, 낚시.
복숭.
아, 잘 맞추고 있습니다.
패스.
내가 나왔던 거.
티비.
아니, 그 제목. 그 제목.
패스, 패스.
장갈 때 이렇게 놓는 거.
어. 장바구니?
아니, 장 빼고.
바구니.
우리가 휴게소에서 먹는 거.
패스.
뭘 먹을까요? 많이 먹죠?
나물인데 콩이 있어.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콩나물.
돌아가는 거. 물이 돌아가는 거.
패스.
우리가
자, 그만! 자, 이렇게 해서 꽃보다 소녀팀 육십 점 획득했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팀 만나보시죠. 이제 소녀시대는 가라, 초딩시대가 왔다.
가가가가 소녀시대 와와와와 초딩시대 우리는 초딩시대.
야! 네, 초딩시대팀 준비하시고 시작!
유령을 반대말로 귀신. 보라색깔 꽃. 나팔꽃. 우리가 집에 들어갈 때 따는 거.
뭐?
집에 들어갈 때 못 따잖아.
열쇠! 열쇠!
우리 천사들이 여기 어깨 쪽에 갖고 있는 거.
어, 침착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어?
천사들이 뭐 때문에 날아다녀?
날개.
A, B, C, D 이걸 뭐라고 해?
영어.
그 말고 반대말!
영어 말고 에이비씨디를 뭐라 그러죠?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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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요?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돌리세요.
야야야, 그림 일기 말고 다른 거! 그냥 글만 쓰는 거!
그림 일기 말고 글만 쓰는 거?
연필.
글만 쓰는 거!
볼펜.
글, 이, 그림 일기 말고!
자, 화났어요, 지금.
그림 일기 말고!
크레파스.
자, 우리 <laughs> 초딩 시대 친구들. 아, 손발이 잘 맞지 않네요. 안에 친구는 화내고 밖에서는 웃고 사십 점 획득했습니다. 마지막 팀 만나보시죠. 미소가 아름다운 친구들이 왔다. 그래서 이름도 예쁜 미소.
우리들의 예쁜 미소?
지켜봐주세요. 예쁜 미소 화이팅!
준비하시고 시작!
이 남자의 직업!
어, 지휘자.
그렇죠.
소풍 갈 때 여기다 이걸 깔고 가, 우리가 점심을 먹어.
돗자리.
돗자리 맞습니다.
우리 어, 성장판이 들어있는 발, 그 다음에 종아리 다음에
어?
패스! 우리가, 우리가 일, 이 학년 때 선생님이 불러주는 걸 그대로 적지. 그걸 뭐라고 해?
어? 받아쓰기.
우리가 머리핀 말고?
머리띠.
어, 서울, 서울, 대구? 그 지역이야. 어? 어디 뭐뭐 하녀로 와요.
패스.
기침할 때 어떻게 소리 나지?
좋은 대접 패스.
에치.
아니, 그거 말고. 패스! 사과, 아. 어, 소녀 말고?
침착하게.
소녀 말고?
소녀 말고.
소녀.
나이, 국어, 뭐뭐, 백과, 뭐뭐.
백과사전.
그만! 자, 이렇게 해서 오십 점 획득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일 라운드를 마쳤습니다. 우리 꽃보다 소녀팀이 육십 점, 그리고 초딩시대가 사십 점, 예쁜 미소팀이 오십 점 획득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을 만나볼 시간인데요. 꽃보다 소녀팀, 꽃보다 남자에서 누가 제일 좋아요?
구준표요.
구준표.
구준표?
네.
왜 좋아요?
카리스마 있어요.
나쁜 남자.
카리스마 있고 나요.
나쁜 남자? 나쁜 남자인데 카리스마 있고 돈이 없어요.
안 돼요. 돈 많은.
근데 나쁘기만 나빠. 무지하게 나빠. 카리스마 무지하게 있고, 그럼 안 돼요?
그럼 안 돼요. 그럼 안 되죠. 네.
아, 일단은 돈이네요.
네.
네, 나쁘기만 하면 안 되고. 네. <laughs> 알겠습니다. 사실 드라마라서 그렇지 돈 많고 키 크고 잘생기고 현실 세계에서는 없어요. 뭐 아저씨 정도? 뭐 하나 정도? 표정이 어둡네요.
부족해지면 난 looking my world. 그대 꿈결처럼 날 꼭 안아주죠. 언제나 이렇게 웃어요. 난 세상이 힘들게 해도 난 절대 눈물은 보이.